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탈중앙화된 오라클 네트워크를 통해 블록체인이 외부 데이터 피드, 이벤트 및 결제 방법과 안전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여 복잡한 스마트 계약에 필요한 중요한 off-chain 정보를 제공하여 디지털 계약의 지배적인 형태가 되도록 하는 체인링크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러 갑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25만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3054-4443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시는 체인링크 코인에 체인링크라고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2024년 4월 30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막대한 수익 창출, 유튜브 분석가가 공개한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구매해야 할 최고의 암호화폐 5개입니다. 거래자들은 특히 변동성이 큰 암호화폐 시장에서 항상 차세대 혁신을 찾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이벤트가 다가오면서 유튜브 분석가들은 상당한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상위 5개 암호화폐를 식별했습니다. 그들은 칸가문, 체인링크, 수이, 폴리곤, 도지코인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전에 구매해야 할 최고의 암호화폐 체인링크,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실제 데이터와 빠르고 쉽게 연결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체인링크는 비트코인 반감기 이전에 보유할 차선책 암호화폐로 떠오릅니다. 이 프로젝트는 스마트 계약을 위한 오라클 솔루션을 만드는 DeFi의 핵심 부분입니다. 크립토잽에 따르면 체인링크는 대규모 랠리를 준비하면서 곧 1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최근 체인링크 암호화폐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마켓캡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주에만 체인링크 가격이 17.34달러에서 17.90달러로 올랐습니다. 그 기간 동안 시가총액도 100억 7천만 달러에서 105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링크에 대한 기술적 분석은 100일 및 200일 EMA 이상으로 거래되면서 낙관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체인링크의 17개 기술 지표가 녹색으로 표시됩니다. 이 때문에 시장 분석가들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벤트가 발생하면 체인링크 가치가 2024년 2분기 내에 26.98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체인링크의 개요입니다. 체인링크는 탈중앙 오라클 네트워크이고요. 세부 설명으로는 체인링크는 블록체인 생태계 최대 규모의 탈중앙화 오라클 네트워크입니다. 오라클이란 on-chain상의 smart contract가 정상적으로 구동하기 위해 필요한 블록체인 외부 데이터를 블록체인과 연결해주는 미들웨어입니다. 체인링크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1위에는 바이낸스, 2위에는 코인베이스, 3위에는 HTX, 4위에 바이비트, 5위에 게이트.io, 6위에 OKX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체인링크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체인링크 지금 오른 이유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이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9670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에 체인링크 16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24시간 기준 25위를 차지했네요. 속보입니다. 2024년 4월 12일 기사이고요. 체인링크 multichain bridge 트랜스포터 출시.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탈중앙화 오라클 네트워크 체인링크가 자체 개발 multichain bridge 트랜스포터를 출시했다. 이와 관련 체인링크 관계자는 텔레그램과의 인터뷰에서 트랜스포터는 체인링크 cross-chain 상호 운용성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구축된 서비스로 개인 사용자와 기관 투자자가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브릿지 라며 블록체인 전반에 걸쳐 비용 효율적으로 토큰을 전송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dominance 55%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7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체인링크 코인에 체인링크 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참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90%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체인링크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